1분 만에 알려주는 아뱅 교육과정. 영어를 배우면 wherever, 코딩을 배우면 whatever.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코딩이 중요한 건 여러 번 설명 안 해도 모두 알고 있지? 코딩을 공부하기 전에 지금부터 이야기하는 세 가지를 꼭 기억해. 첫 번째, 코딩은 쉽고 재미있게 공부해야 해. 어렵고 질리면 앞으로 친해지기 어려워. 두 번째, 공부하는 목적을 확실하게 해야 해. 목적에 따라 공부 방향도 달라지거든. 세 번째, 꾸준히 공부할 수 있도록 전문 기관에서 공부하는 것이 좋아. 이렇게 배운 코딩을 통해 인공지능, 사물인터넷, 빅데이터 분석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한 진로 준비를 할 수 있게 되지. IT뱅크에서는 난이도별 수업 진행으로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고 수강 전 교육 상담을 통해 공부 목적과 방향을 정하게 되지. 그리고 끝까지 수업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스케줄 관리와 수강 독려도 해주고 준비하는 자격증에 대한 정보와 자료들도 준다고. IT뱅크의 진학 코딩 과정에 대해 궁금하면 바로 전화해.